자, 글천개님,
예.
제가 전자책을 좀 써보려고 하는데 아, 이게 막상 쓰려니까 정말 사람들 말씀하신 것처럼 전자책이랑 종이책의 차이부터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예. 음.
두 개의 정확한 차이가 뭐죠?
저한테도 질문 많이 하시는데, 종이책은 우리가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들 아니면 국내에 진짜 뛰어난 전문가 또 유명한 분들 그 분야에서 굉장히 해박한 지식 갖고 있는 분들이 쓰는 게 종이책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전자책은 아주 단순한 거예요. 가령 이제 뭐 우리가 겨울에 꽁꽁 얼어서 한파가 왔어요. 그런데 배관이 굳어버린 거예요. 그 안에 얼어가지고 물이 안 나와. 그, 그 배관을 다시 나오게 하는 방법. 드라이기로 한 십오 분 쐬면 물이 나옵니다. 이런 내용을 쓰는 게 바로 전자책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노하우를 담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강의를 한다고 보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강의를 하잖아요. 그게 블로그가 강의가 됐든 아니면 뭐 꽃꽂이 강의가 됐든 뜨개질 강의가 됐든 뭐 봉제업이 됐든 이런 것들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내 친구들 앞에서 말을 해준다, 노하우를 풀어준다, 또는 강의를 해준다. 요거를 그냥 문서화해서 만든 게 전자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하우든 강의든 이게 전자책으로 녹여져 있다. 그 내용이 전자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자책이 무료도 있고 만 원짜리도 있고 뭐 백만 원짜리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런지 이제 감을 잡으신 분도 계실 텐데 눈치가 빠르신 분은 바로 강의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노하우 같으면 오천 원에서 만 원, 이만 원도 받을 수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제 한 분야에서 당장은 초보자지만 나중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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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경력이 쌓여가면 굉장히 괜찮은 어떤 깊이 있는 인사이트를, 지식을 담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오십만 원, 백만 원, 심지어 한 권에 오백만 원을 받기도 해요. 요렇게 이제 우리는 발전해 나가면 되겠죠.
요즘 전자책 제작법 관련 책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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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찾아보니까 뭐 막 거기에 보면은 무조건 팔리는 제목, 뭐 목차 작성법, 본문 쓰기 이런 식으로 돼 있던데 혹시 보셨어요? 글천개님도?
어, 예, 저도 많이 봤죠. 예.
아 근데 이런 지식들이 전자책 판매와 수익화에 도움이 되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저도 이제 몇 군데 이게 떠들어 보면 뭐 나쁜 내용들은 아니고 다 이제 이해에 도움이 되는데, 다만 어, 지식과 정보를 너무 많이 제공한다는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초보자분들이 접근하기에는 아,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말하자면 저자는 아는 게 많아서 <laughs> 많은 걸 넣어놨는데 초보자분들한테는 좀 어려운 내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저는 굉장히 단순하게 쓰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하루에 오천만 원, 그리고 칠천만 원, 그리고 일억 넘어가는 이 전자책들을 지금까지 써왔는데, 한 달이 아니고 하루에요. 근데 그거 쓸 때도 굉장히 단순하게 전자책을 써왔어요. 전자책을 쓰는 제목이나 목차 또는 뭐 이 내용을 구성하는 이런 것들은 쓰는 방법이 있는데 그 구조만 아시면 누구나 너무 쉽게 쓸 수 있어요. 법칙이나 또 여러 가지 좀 어려운 내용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은 이제 참고만 하시고, 굳이 거기에 너무 얽매여서 어 이거 진짜 대단한 사람들만 전자책을 쓰는 거 아닌가, 정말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사람들만 쓰는 거 아닌가, 이렇게만 오해를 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책을 쓴다는 건 뭐냐면 내가 이 분야에서 활동을 시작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내가 이 분야에서 활동을 하지 않으면 돈을 벌지 못하잖아요. 이게 실말이고 마중물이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아주 편하게 이십 페이지든 삼십 페이지든 사십 페이지든 저는 처음에 이 정도 추천드리거든요. 이 정도 분량이면 이, 삼 일이면 뚝딱 써요. 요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 게 가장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글천개님께서는 무조건 팔리는 제목, 뭐 목차 작성법 막 이런 항목을 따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작성하신다 말씀이시죠?
예, 저는 담백하게 작성합니다. 이게 제목이랑 목차가 눈에 띄면 더 좋긴 한데 그거는 일정 수준으로만 지키면 되지, 거기서 너무 막 심각하게 아니면 무조건 된다라고 이렇게 하면 나중에 오히려 욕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수준으로, 그리고 약간의 아주 심플한 구조만 한 너댓 개만 알고 있으면 누구나 전자책을 작성할 수 있어요. 제목이랑 목차 쓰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 거는 제가 볼 땐 지배적인 요소가 <laughs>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십 권의 전자책을 써오고 그리고 뭐 육천 분 넘는 수강생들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거예요. 아, 잘 팔리는 건 따로 있구나라는 것만 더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쉬워요.
자꾸 이제 쉽다고 <laughs> 말씀하시는데 전자책 쓰시는 거를 그냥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아, 그럴까요? 우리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알겠습니다. 제가 말을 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루에 전자책 매출로만 오천만 원, 칠천만 원, 그 일억 넘게 만들었다고 말씀드렸고, 방송사에서도 이미 검증을 해가셨는데, 그때 썼던 그 구조는 너무너무 단순해요. 다섯 가지 구조인데, 첫 번째는 문제예요. 두 번째는 이 문제가 발생된 원인이고, 그 세 번째는 뭐냐면 이 문제를 해결했을 때 내가 얼마나 좋아지냐는 거야. 또 반대로는 이 문제를 방치했다면 얼마나 나빠지는지야. 이게 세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뭐가 나올까요? 그것도 대체 해결책이 뭔데? 해결책이 나오겠죠? 그럼 사람들이 바로 이 해결책 때문에 돈을 지불하는 겁니다. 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든, 그죠? 이 해결책에 집중하셔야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뭡니까? 그래서 어쩌라고 또 이런 게 나옵니다. 그래서 to do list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매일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책을 알려줬으니까 매일 그럼 난 뭘 하면 되니? 이렇게까지 나오면 이게 베스트 구조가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플러스 만약에 one more thing 한다면 이 문제를 인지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알면 좋은 간단한 어떤 기본 개념이나 아니면 지식 같은 거를 이렇게 제공을 해주면 좋겠죠. 뭐 부록으로, 그리고 꿀팁이나 유용한 사이트나 뭐 도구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 좀 더 풍성한 전자책이 될 뿐입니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건 제가 이제 설명을 위해서 파워포인트를 좀 켜놨는데, 먼저 기본 구조입니다. 기본 구조. 일 번 기본 구조예요. 이것만 아셔도 전자책 누구나 쓰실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어떤 비즈니스든지 간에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상대방이야, 대상이 원하는 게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전자책을 쓸 때도 그래서 대상의 입장에서 쓰셔야 됩니다. 대상이 구매하고 싶은 전자책이 대체 뭐냐? 대상이 구매하고 싶은 전자책은 그게 대체 뭐냐는 거예요. 이런 사례를 들어드릴게요. 사례입니다. 기본 구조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사례, 그 다음에 두 번째 해결책이에요. 왜 그런지 한번 들어보세요. 사례. 내가 제휴 마케팅으로 월 삼천만 원 번 사례, 이게 있어요. 입증을 했어. 그러니까 어, 계좌가 나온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엄청, 엄청나게 궁금해하겠죠? 그럼 실제로 사람들이 돈을 내는 건 뭐 때문에 돈을 낼까요? 거기에 들어있는 해결책 때문에 이 전자책을 사는 거예요. 그럼 삼천만 원 벌었으니까 삼백만 원 내더라도 진짜 삼천만 원 벌 수 있는 방법이야 라고 하면 천만 원 내겠죠. 이게 바로 사례랑 해결책이라는 이 두 가지 기본 구조가 주는 힘입니다. 그럼 해결책은 내가 이렇게 했어. 한 다섯 가지 방법. 월 삼천만 원 번 다섯 가지 방법. 이렇게 써놓으면 끝나는 거예요. 전자책은 얘 의무를 다 한 거예요. 이게 기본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사례랑 해결책만 나와 있으면 전자책은 일단 끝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너무 짧고 또 처음 쓰시는 분들은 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된다는 거지? 이런 고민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구체화해서 말씀드릴게요. 다른 사람들을 좀 더 설득하는, 설득력 있는 이제 목차를 구성하는 방법이죠. 목차 구조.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좀 더 세부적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하면 문제라는 게 있을 겁니다. 문제. 그 다음에 원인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이 문제가 발생된 원인. 우리가 문제는 뭐죠? 제휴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삼천만 원 못 벌고 있어요. 나는 삼천만 원 벌고 싶거든? 근데 백만 원밖에 못 벌고 있습니다. 혹은 빵원이야. 그러면 그 갭 차이만큼 문제가 되겠죠? 영 원인데 삼천만 원 벌고 싶으면 삼천만 원만큼 문제인 거고, 오백만 원 벌고 싶은데 못 벌고 있다면 오백만 원만큼 문제인 거죠. 그럼 이 문제가 왜 발생되는지 그 원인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원인은 뭘까요? 내가 제시하는 해결책에서 제시하는 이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제가 좋아하는 파트인데 위기 또는 어, 기회 파트예요. 이게 뭐냐면 내가 알려주는 이 해결책을 여러분이 알게 됐어. 그러면 나처럼 삼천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고, 반대로 내가 알려주는 이 해결책을 모른다면 당신은 지금보다 더 못 벌게 되고 점점점 악순환에 빠지겠죠. 이게 바로 위기 또는 기회 파트입니다. 우리가 상세 페이지 도입부에서도 이 방식을, 이 프레임을 많이 쓰죠. 그럼 네 번째, 드디어 해결책이 나옵니다. 이 분량이 가장 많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기서 끝. 그래도 좋긴 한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이 다 읽고 나서 그래서 어쩌란 말이야 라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마지막에 to-do list를 써주는 겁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하시면 돼요 라고 하는 거죠. 너무너무 친절한 전자책이 됐죠. 이 정도면 이제 월 일억도 벌 수 있는 아주 베스트 전자책을 만든 겁니다. 지금 두 번째 단계까지 우리가 이제 학습을 했는데 이제 세 번째 단계 마지막으로 보다 구체적으로 분량을 뽑는 방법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삼 번 이제 분량입니다. 분량. 분량 중요하죠. 크몬 기준으로는 이십 페이지만 있으면 돼요. 그럼 일단 아까처럼 똑같이 써볼게요. 일 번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뭐뭐가 있겠죠. 그러면 그 문제는 큰 목차야. 그러면 작은 목차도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올 겁니다. 당신이 뭘 몰라서, 뭘 몰라서, 뭘 몰라서 이런 문제가 생긴 거예요 라고, 혹은 이런 행동, 이런 행동, 이런 행동 안에서 이런 문제가 생겼겠죠 라는 것들입니다. 근데 두 번째 원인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원인이 있었을 거고, 이런 원인, 이런 원인이 있었을 거예요. 분량이라는 건 결국엔 그 목차별 내용을 작성하는 건데, 이 내용들이 가장 몰입성을 가지려면, 몰입도를 가지려면 자신의 사례를 넣으면 되는 거죠. 백과사전식으로 이리저리 다 갖고 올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실은 나는 이래서 예전에 제휴 마케팅으로 돈을 못 벌었어. 실은 나는 이래서 전자책으로 돈을 못 벌었어. 실은 나는 이래서 유튜버로 성공하지 못했어라는 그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 개인화된 문제, 내가 실제 겪은 문제들을 적으면 되고, 그리고 원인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세 번째 위기 또는 기회도 적어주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 일, 이, 뭐 삼 이렇게 쭉 있을 겁니다. 그럼 네 번째 해결책이 나오는데 얘는 한 일 번에서 적게는 한 사, 오 번 또는 뭐 열 개까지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가 가장 길겠죠. 여기. 그 다음 마지막에 to-do list는 그냥 한 단어로 그냥 하나로 표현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보통 어떻게 되냐면 문제에서 어, 소목차가 하나 둘 셋, 뭐 원인에서 하나 둘 셋, 보통 한 세네 개씩 나옵니다. 큰 목차가. 근데 지금 현재 큰 목차가 총 다섯 개잖아요. 그러면 세 개씩만 나와도 삼, 오, 십오, 열다섯 개예요. 그러니까 to-do list는 한 개라고 쳐도 한 열 개 이상 되거든요. 그러면 보통 소목차에서 한 개만 써도 보통 일, 이 페이지 이상 나오거든요. 일 페이지씩만 써도 최소한 모바일 가독성 때문에 전 평균 십오 포인트를 쓰긴 하는데 크몽은 물론 십이 포인트입니다만 그건 거기에 맞춰 쓰면 되는 거고, 그렇게 했을 때 최소한 이십 페이지에서 삼십 페이지 분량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단 제가 전자책 기본 구조부터 그 다음에 상세한 목차 구조, 그리고 마지막 분량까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럼 뒤에서 좀 더 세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제 사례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니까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한 이, 삼천만 원 정도 버는 전자책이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제가 사례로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제 식단 전문가가 크몽에다가 전자책을 올린 거를 지금 바로 보고 계신데, 제가 이분의 전자책을 홍보하려는 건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 백팔십 개 정도의 평가가 들어있어요. 보통 전자책 구매하신 분들이 전부 다 후기를 남겨주시지는 않기 때문에 한 일 점 오 배수나 이 배수 정도가 실제로는 판매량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백 개 정도 팔렸다고 하면 얘가 구만 구천 원짜리이기 때문에 구이십팔 거의 한 천팔백에서 한 이천오백만 원 이상은 최소한 버셨다라고 저는 이게 추산이 가능해요. 이렇게 봤을 때 평가도 좋죠. 그 밑에 바로 목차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그 목차의 구조하고 어떻게 어, 다르고 같은지 한번 봐보세요. 이게 프롤로그는 저자 개인이 그냥 쓰는 거고요. 자기 저자 소개나 이런 걸 써도 상관없습니다. 챕터 일 보면 우리가 알고 있던 건강정보의 배신, 챕터 이 보면 건강하다는 상식 모두 틀렸다. 이렇게 보면 처음에 뭡니까? 이게 문제죠, 문제. 그리고 이 문제가 발생된 원인들을 앞에 적어놓고 있어요. 그죠? 그 첫 번째랑 두 번째 구조가 나온 겁니다. 이것도 내비두면 어떤 또 악순환이 있고 반대로 또 이걸 우리가 개선했을 때는 어떤 이득이 있는지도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구조를 보통 따르고 있어요. 좋은 전자책들, 잘 팔리는 전자책들은요. 그러니까 몰입도가 높은 전자책이 되는 거겠죠. 세 번째도 보면 오 법칙이 이렇게 나와요. 뭐 무슨 법칙, 무슨 법칙, 무슨 법칙, 무슨 법칙, 무슨 법칙, 이런 것들은 우리가 몰라도 되지만 알면 훨씬 도움되는 기본 개념에 해당돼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one more thing에 해당되는 거겠죠. 굉장히 친절한 전자책입니다. 더 많이 다룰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이제는 해결책이 나오죠. 해결책. 이렇게 챕터 오에 보면 해결책이 이제 딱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이걸 보고 이제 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단초 실마리를 찾은 거죠. 그 지식을 얻은 겁니다. 그럼 마지막에 또 어떻게 됩니까? 아주 전 이 부분이 가장 좋다고 보는데 구체적인 식단이 이제 나왔어요. 이렇게 보니까 초보 식단, 중급 식단, 그리고 유지 식단. 그러니까 내가 매일 어떤 식단을 해야 되는지, 즉 to-do list를 여기서 보여준 거죠. 따라서 제가 볼 땐 정석적으로 잘 만든 전자책이 아닌가. 요 정도 전자책을 만들었을 때 우리가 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도 벌 수 있다는 점을 여기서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분이 특별히 블로그나 유튜브 활동을 추가로 하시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상당히 괜찮은 수준의 전자책이 나올 수 있다. 다만 우리가 시작하는 입장이라면 굉장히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어떻게 하냐면 그 종이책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종이책 베스트셀러 저자들조차도 처음부터 다 알아서 천재적으로 다 알아서 일필 위주로 하루 만에 뭐 일 페이지부터 이백 페이지까지 쑥 다 쓰는 거 아닙니다. 책을 쓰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베스트셀러 저자들, 대학자라고 하는 분들도, 석학이라는 분들도 공부하면서 책을 쓰신다는 점, 이 점을 반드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우리 전자책 저자분들 또는 예비 저자분들께서도 이걸 쓰면서 공부하시는 거예요. 해결책은 분명히 있겠죠. 내가 그 문제를 맞닥뜨렸고 단순하게 해결한 내용들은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 내용을 기본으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만 써도 만 원에서 삼만 원 받는 전자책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 정도 단편적인 지식이라도. 왜냐하면 전자책은 노하우의 제공이고 또 한편으로는 강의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또 말씀 하나 더 드릴 게, 저희 이제 글천개 아카데미에서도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그 제가 밖에서도 다른 데서도 이제 인터뷰할 때도 이제 다뤘던 내용이긴 한데, 팔찌로 아이디어스라는 곳에서 그 플랫폼 잘 아시죠? 그 수공예품 위주로 판매하는 플랫폼인데 팔찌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신 거예요. 간단하게. 근데 월에 구십만 원을 버셨대요. 근데 만약 이분이 아이디어스에 나오는 거 전체적으로 다 다뤘으면 어땠을까? 아마 분량도 굉장히 많아지고 저자도 쓰기가 어려울 거고 다른 사람도 대체 무슨 얘기하는 건가 굉장히 모호해졌을 겁니다. 그냥 단순히 팔찌 만들어서 구십만 원 번 방법, 이렇게 전자책을 썼을 때 그 제목에 몰입도가 생기는 겁니다. 단순히 어, 무조건 월 천만 원 버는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면 사람들이 이거 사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주제를 하나만 정하는 거예요. 메시지 하나만. 그랬을 때 몰입도가 생깁니다. 그럼 나머지 목차들도 모두 어때요? 이 팔찌를 어떻게 만드는가, 그거를 위주로 다루겠죠. 실제로 구체적으로 어, 요거 준비하시고 요거 준비하시고 요거 준비하시고 그래서 요렇게 만드시는 거에도 과정을 그대로 어, 요목조목만 설명하는 전자책을 만들면 끝나겠죠. 다른 분들도 그 전자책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 저자가 구십만 원 번 것처럼 이 사람도 쉽게 이해했으니까 이 전자책을 보고 바로 자기도 실행을 하겠죠. 그럼 이분도 몇만 원, 하루에 몇만 원씩 삼만 원, 오만 원 이렇게 벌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그게 바로 이 전자책이 주는, 독자한테 주는 혜택인 거고, 이게 전자책 저자가 가져야 될 의무라고 저는 생각해요. 쉽게 적어줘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이해한 것만 우리가 실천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전자책이라는 건 이런 도구예요. 그럼 일단은 우리가 방금 구십만 원 버는 방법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삼천만 원 정도 버는 전자책도 이렇게 해부를 해봤어요. 제목하고 목차까지 다 봤죠. 여러분께서 한번 따로 살펴보실 필요는 있는데, 그럼 제가 또 직접 한번 또 사례 겸 기왕 말 나온 김에 저도 한번 간단하게 한번 그 구조에 맞춰서 한번 써볼게요. 재테크에 관련해 갖고 저는 이 전자책은 글자화된 문서일 뿐이라서, 노하우 제공 문서일 뿐이라서 메모장에 쓰셔도 되고 한글 뭐 아니면 엠에스 워드 이런 데 쓰셔도 됩니다. 저는 참고로 엠에스 워드로 쓸 거고요. 이걸 다 쓴 다음에 피디에프로 저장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서를 이렇게 켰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새 재테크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재테크에 관련해서 짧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인한테 실제 어, 말씀드린 내용이기도 해요. 먼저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재테크를 하는 이유는 뭔가요? 그러니까 돈을 아끼려는 이유는 뭐냐면 나중에 어떤 목돈이 필요할 때 아니면 중요한 순간에 돈이 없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내가 원하는 어떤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좀 돈이 필요하겠죠. 뭐 투자를 한다든지 시드머니를 모으는 데서도 반드시 재테크라는 개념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먼저 문제입니다. 문제. 문제가 뭐냐면 제가 먼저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문제, 그 다음에 문제가 발생된 원인, 그리고 이걸 해결했을 때 오는 기회 또는 어떻습니까?
이거를 해결하지 않고 방치했을 때는 위기 상황이 발생해요. 지금보다 더 큰 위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결책은 어떻다라는 점, 그리고 이 해결책을 알려줬으면 이제 마지막 to-do list만 들어오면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실제 내가 했던, 내가 문제를 인지했고 이 문제를 해결했던 방법들, 그리고 실제 내가 취했던 행동들을 그냥 그대로 전자책에 쓰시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면 앞에 친구가 열 명 정도 앉아있고 난 그 친구들한테 편하게 얘기한다 라는 생각으로 그냥 글을 쓰시면 됩니다. 왜냐면 얘는 어떤 정해져 있는 틀이나 양식이 있는 게 아니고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문서라서 그렇습니다. 그 편하게 말씀하시면 되고, 강의할 때도 어떻습니까? 로봇처럼 기계적으로 말하지 않죠. 그냥 앞에 있는 사람들한테 편하게 저는 누구고요, 저는 이런 문제를 갖고 있었는데 실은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이렇게 어려웠었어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했더니 이렇게 좋아졌고, 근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냐면 실은 이렇게 해결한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은 매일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라는 이 틀대로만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게 다섯 가지예요. 그래서 일 단계 문제고, 이 단계 원인이고, 삼 단계는 위기 기회고, 그 다음에 사 단계는 해결책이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그냥 to-do list인 거예요. 이런 것들은 그냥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있다. 순서는 바뀌어도 크게 상관은 없겠습니다. 재테크에서 볼 때 문제가 뭡니까? 생활비가 부족한 거죠, 일단은. 그리고 어, 집 살 돈이 부족해. 네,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문제는 이거예요. 그러면 내가 겪었던 문제를 일 페이지나 이 페이지 정도 자세하게 작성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실은 이 문제의 원인이 뭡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 재테크 지식이 없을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제가 이 전자책에서 알려드리겠죠. 재테크 지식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지식과 정보를 몰라서 여러분들이 돈이 부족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외식비가 많이 나가는 경우도 있죠. 외식비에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 경우, 또는 어떻습니까? 뭐 경조사비가 많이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또는 이제 부모님께 효도한다고 뭐 월에 뭐 삼십만 원씩 뭐 이제 부모님께 용돈을 어, 지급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 정도는 일단 써놓습니다. 내 상황만 써놓는 거예요. 아까 팔찌 꼭 기억하세요. 전체를 다 다루시면 안 됩니다. 내 상황에 맞는, 그러니까 나는 어떤 문제를 갖고 있었고 그 원인은 어떻게 내가 발견했으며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렇게만 쓰는 게 그게 뼈대고 전자책의 핵심이에요. 그래야 몰입도가 생깁니다. 그럼 만약에 이걸 이제 해결을 했을 때 거두는 이익은 뭘까요? 아무래도 이제 새는 비용을, 어, 누수되는 비용을 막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된다? 점점, 점점 돈이 쌓입니다. 근데 반면에 만약 이 새는 비용을 모른다면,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을 모른다면 어떻죠? 나중에 집은커녕 점점 살림살이는 나아지지 않을 것이다.
지금보다 더 악화되겠죠. 이런 것들을 또 일, 이 페이지 정도 수준으로 쓰는 겁니다. 뭐 서너 페이지 이상 쓰든지, 예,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게 지금 구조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해결책은 뭐냐? 저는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라고 이제 여기다 적는 거죠. 어떻게 하냐면 나는 생활비 지출 내역을 체크리스트로 만들어서 관리했다. 그랬더니 한 달에 이백만 원 지출하던 걸 백만 원으로 줄일 수 있었다. 그 리스트는 이렇다라고 하면서 밑에, 어, 리스트를 이렇게 쭉 적는 거죠. 이렇게. 그럼 각 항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경조사비는 어떨 때 내고 얼마를 내야 되는지, 부모님 용돈은 이렇게 냈더니 이렇게 돼서 실은 이렇게 내는 게 훨씬 나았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 리스트를 쭉쭉쭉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기의 이제 경험과 사례에 맞춰서. 그리고 식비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뭐 식비도 있고, 뭐 경조사비도 있고, 교통비도 있고, 뭐 교육비도 있고 되게 많겠죠. 이런 것들을 자신의 사례에 맞게 뚝뚝뚝 다 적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 해결책이 좀 약간 미진한 것 같다, 너무 좀 작은 것 같다. 그럴 때 다른 사람들의 목차를 보고서 아, 이 사람들은 해결책을 어떻게 제시했는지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럼 그걸 보고서 나도 살을 붙이는 겁니다. 갖고 와서. 그러니까 목차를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십 개, 삼십 개 정도를 다른 책에서 또 갖고 오기도 해요. 그럼 거기다 내 의견을 다 답니다. 달 수 없는 것들은 내비두고 달 수 있는 것만 쭉쭉쭉쭉쭉쭉 달아요. 아까 전에 우리가 목차를 본 것처럼 똑같이 그 크몽이든 클래스 원오원이든 클래스 유든 저 이 세 군데를 주로 보거든요. 목차를 갖고 오면 나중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게 모듈화가 돼가지고 내가 어떤 강의를 할 때는 요 목차 그리고 요 목차 요 목차만 빼서 가져와서 그 내용으로 강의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 내용으로 전자책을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목차를 좀 수집해 놓으시고 그거에 맞게 나도 의견을 적어 놓으시면 전자책에도 넣을 수 있으니까 내용도 훨씬 풍부해지겠죠. 이제 마지막 to-do list입니다. 이제 매일, 어, 지출했던 항목들이 있죠. 항목들을 제시해주고, 저 같으면 예, 이런 책들이라면 이렇게 제시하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내가 버는 돈에 비해서 각각의 비용, 가령 뭐 식비는 내가 쓰는 비용의 몇 퍼센트 안에서 써야 되고, 또는 뭐 교통비도 그리고 용돈도 각 퍼센트에서 제시할 수 있고, 아니면 버는 돈에서 어느 정도까지만 써야 된다고 이런 것들을 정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켜서 실제 내가 직전엔 이렇게 썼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쓰게 됐다, 약간 줄여가면서 쓰게 됐다, 이렇게 해서 내가 돈이 점점 쌓인다라는 것들을 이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to-do list를 작성해서 보여주면 될 겁니다. 다이어트 같으면 어떻죠? To-do list가 매일매일 식단이죠. 아, 오전에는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요거 먹고 몇 그램 먹고, 그 다음에 기왕이면 어, 이거 사는데 식재료비는 대략 어느 정도 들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하는 구매처는 어디가 있는지, 대체할 수 있는 식재료가 따로 있는지, 이런 것들도 알려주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독자분들이 굉장히 기뻐할 겁니다. 그렇게 써주면. 이게 바로 to-do list가 갖는 힘이고, to-do list만 적어주면 왜 베스트라고 이제 말씀드렸냐면, 그래서 좋은 강의 듣고, 그래 좋은 전자책을 봤어, 그리고 좋은 책도 봤어, 그런데 그 나보고 어쩌라고, 이 문제를 이 to-do list가 전부 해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렇게 작성한 것들을 저장을 할게요. 먼저 워터마크를 달아줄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그냥 가져가서 내 책이다 라고 주장할 수 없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 이 여기서는 이렇게 엠에스 워드에서는 워터마크라는 게 있어갖고 모르면 그냥 검색해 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쓰든지 이렇게 쓰든지 이렇게 쓰든지 이렇게 쓰든지 나오겠죠. 그럼 이거에 맞게 어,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복사 금지가 됐죠. 사용자 지정 워터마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텍스트 워터마크라고 쓰고, 어, 나와 있죠. 그럼 여기서 한국어고 여기서는 뭐 글천개 이렇게 쓸게요. 하고 뭐 반투명 대각선 이렇게 해서 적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닫기를 누르면 이렇게 글천개라고 표시가 되죠. 매 그 페이지마다 요게 이제 워터마크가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어, 원 저작자가 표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가져가도 함부로 쓸 수 없게 되죠. 근데 이거를 한 단계 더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파일에 들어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한글도 이거 비슷합니다. 이 경로는. 그럼 여기서 피디에프라고 보이시죠? 이렇게 피디에프를 누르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뭐 찾아보기에서 뭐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시면 되겠죠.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서 이게 제목은 재테크 노하우 전자책 이렇게 해서 저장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이 이렇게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예, 멋진 전자책이 한 권 완성되는데 이 정도로 하시면 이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는 제가 볼 때는 하루만 해도 뚝딱 작성하실 수 있게 돼요. 저는 실제로 한 삼, 사 일 정도 작성했고 처음에 페이지가 한 오십 페이지가량 정도였습니다. 그거를 이만 원, 삼만 원 수준에 판매했고 실제로도 많이 팔렸어요. 왜냐면 이 구조를 알았더니 사람들이 몰입도 있게 읽을 수 있는 구조로 썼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구조가 주는 좋은 점은 바로 이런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메일로 바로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구글 드라이브로 올려서 제공하는 것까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요거를 상대방한테 전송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그렇게 끝내겠습니다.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구글 드라이브에 먼저 올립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죠. 혹시 회원가입을 안 하셨다면 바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은 뭐 일 분, 이 분밖에 들지 않아요. 그럼 구글 드라이브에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새로 만들기가 있어요. 그럼 새로 만들기 들어가면 여기서 파일 업로드가 있죠. 그럼 파일 업로드 들어가시면 아까 만들어 놓은 그 바탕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있죠. 재테크 노하우 전자책이 이렇게 있죠. 그럼 얘가 업로드가 이제 시작되고 있어요. 업로드 완료했죠. 그러면 최근 문서 이렇게 보면 어, 네, 재테크 노하우라고 전자책이 올라와 있어요. 그럼 추가 작업 옆에 땡땡땡 표시에 들어가셔가지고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현재는 제한되어 있어요. 나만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재테크 노하우 전자책 피디에프를. 그러면 여기서 여기 눌러주신 다음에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라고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링크 복사하는 곳이 나오거든요. 그럼 링크를 복사합니다. 그럼 완료가 된 거예요. 그럼 링크가 이제 복사가 됐겠죠. 그럼 어떻게 한다? 구글도 좋고요. 네이버 메일도 좋습니다. 저는 네이버 메일을 쓰니까 네이버 메일로 가서 바로 이 링크를 보내드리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메일 쓰기로 들어가겠죠. 그럼 여기에 이제 가령 구매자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플라이 에스에스씨, 저 같은 경우는 닷컴 이렇게 씁니다. 그럼 이게 한 명 있죠. 열 명이면 열 명 다 쓰시면 돼요. 다만 여기서 개인별이라는 걸 눌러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열 명의 이메일 주소가 노출된 채로 각각한테 다 메일이 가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좋지 않겠죠. 개인정보가 나가는 거니까. 여기서 뭐 글천개의 재테크 월 백만 원 세이브한 절약한 재테크 노하우 전자책 송부 드립니다. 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글천개입니다. 뭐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있던 전자책 다운로드 링크를 안내 드립니다. 해서 이 밑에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 메일을 받으신 분이 이걸 누르시면 아주 편리하게 이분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한 가지 또 장점이 뭐가 있냐면, 이 구글로 보내드리면 이런 약속을 할 수 있어요. 뭐 가령 뭐 평생 업데이트 본 증정 뭐 이런, 이런 문구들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런 걸 할 때 그냥 저희는 매번 새로 이분한테 전자책을 보내드릴 필요 없이 이 아까 있는 이 링크에 있는 이 파일만 바꿔주시면 나머지 분들은 나한테 구매하신 분들이 한 명이든 천 명이든 이 드라이브 링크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 드라이브 링크에 파일만 바꿔 껴주시면 이분들한테 평생 업데이트 본 증정을 할 수가 있고, 매번 수백 명, 수천 명한테 보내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점, 그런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를 사용합니다. 예, 지금까지 우리 김 피디님께서 이제 질문해 주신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전자책을 만든 사례하고 실제 제가 쓰는 모습까지 다 보여드렸는데, 중요한 건 어떤 내용을 넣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이 구조만 알고 있으면 그냥 레고 끼우듯이 그냥 그거에 해당되는 거, 문제에 해당되는 내용, 원인에 해당되는 내용, 해결책에 해당되는 내용, 또는 뭐 to-do list에 해당되는 내용, 이렇게 이제 적어 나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분량이 약간 부족하다. 그때 약간 벤치마킹해서, 왜냐면 내가 전자책을 처음 쓰면 뭘 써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구조는 알고 있어도, 근데 이 구조에 맞게 동종의 전자책들의 목차만 봐도 갖고 와서 내 의견만 넣어서 하면 되는 거니까, 내용은 갖고 오지 않고 목차만 갖고 오면 되니까요. 그리고 거기서 제목이랑 목차를 작성하실 때도 담백하게 아까 전에 이, 삼천만 원 판매된 전자책도 보셨겠지만 굉장히 단순한 구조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그로 굳이 그렇게 끌 필요 없다는 점. 제가 오늘 이렇게 좀 약간 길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보통 지칠 때는 왜 지치냐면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의도랑 그 다음에 실제 그걸 실행했더니 나왔던 이 결과랑 다를 때 우리가 많이 지쳐요. 그러니까 나는 백만 원, 천만 원 벌고 싶은데 의도는 그러했는데 시작은, 근데 결과가 이거랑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진 의도가 있었으면 이 의도를 반드시 결과로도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도 일치가 되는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제가 그 내용들 전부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은 전 전자책을 작성할 때 이 이상의 내용은 알지 못합니다. 이 정도의 간단한 내용만 알고 있어도 충분하게. 그리고 우리가 뭐 어렵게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까? 강의는 무조건 쉬워야 돼. 그 노하우를 전달하는 것도 그 내용이 쉬워야지 들은 상대방도 쉽게 이해를 하고 그래야지만 실행을 할 수 있거든요. 가령 우리가 논문 수업 같은 거 들었다고 보면 어려워서 이해도 못했으니까 이해 못한 걸 우리가 실행할 수도 없는 거예요. 애초에 원천적으로. 근데 쉽게 이해했어. 야, 일 플러스 일은 일이야. 근데 이 플러스 이는 사거든? 너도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볼래? 이 플러스 이는 사라는 걸 너무 쉽죠? 그럼 나도 칠판에다 이 플러스 이는 사네? 라고 하면서 이 내용을 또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줄 수 있겠죠. 왜냐하면 내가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한 이유는 뭐다? 쉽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연어로 아주 구어체로 너무 쉽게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설명하는, 전혀 어려운 내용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그게 바로 이 전자책 작성법의 저는 시작과 끝이라고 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습니까?
좋은 말씀 해주셔서 이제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다행입니다. 아, 예.
어, 글천개님 올리자마자 바로 팔리는데요, 지금?
거봐, 된다니까?